부가세 범위로 들어가는 첫 번째입니다. 부가가치세 회계 때 배웠던 이론이 그대로 연결이 돼요. 이론상에 추가되는 것들은 몇 가지 있어요. 뭐 주된 사업에 부수되는 뭐 이런 것들 나눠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과세표준 명세서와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간이과세자 관련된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가산세. 이렇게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공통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추가되는 그 배웠던 이론의 내용을 부속명세서 작성하는 걸 먼저 익힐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실무적으로 나오는 거 다 익힌 다음에 이론은 뒤에 가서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이 우리 부가가치세 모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있죠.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 부속명세 일, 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모든 명세서를 다 배우는 건 아니고요. 주로 나오는 것들을 익힐 거예요. 그러면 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신출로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럼 배운 범위에서 어느 정도 좀 활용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 부속명세서는 보통은 늘 나오던 것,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전년도부터 바뀐 내용이 어떤 거냐면 전자신고하는 것. 실제로 전자신고가 아니겠죠. 하는 척. 어, 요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계속 기술적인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클릭, 클릭, 요 순서대로 하면 되더라. 그걸 또 마지막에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세금계산서 관련해서 전자 발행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회계에서 그걸 다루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에프에이티는 그 문제가 꼭 나와요. 근데 전산회계에서 안 나와요. 그래서 어차피 뒤에 가서 할 거니까 그거를 뺀 거예요. 그래서 전자 발행하는 거 뒤에서 연결하도록 할게요. 자, 결론은 뭐가 되냐면 우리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결론은 부가세 신고서가 될 겁니다. 또 우리가 어떤 거래가 발생을 하면 전표 처리를 하죠. 자, 이런 개념적인 것부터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우리는 부가세 관련된 거래는 어디에 반영을 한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반영을 합니다. 그럼 매입 매출 전표에 반영한 내용들은 우리가 유형을 선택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디에 부가세 신고서에 자동 반영됐죠. 부가세 신고서에 다 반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다 한 거는 부가세 신고서에 다 반영이 되더라. 업종이나 업종별에 필요한 부속 명세서들이 있고요. 또는 별도로 공제받고자 추가적으로 부속 명세서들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우려고 하는 게 바로 부속 명세서. 부속 명세서.
어떤 내용들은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할 때, 해당 거래를 입력을 할 때, 어떤 적요 등을 반영을 하면 부속명세서에 또 자동으로 반영해 주는 게 있어요. 그럼 또 그 내용을 부가세 신고서에도 반영을 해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부속명세서에 해당 내용을 반영하면 결과물이 산출이 돼요. 그럼 그 결과물을 다시 전표에 반영을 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부속명세서에 나오는 내용을 줄여서 쓸게요. 전표 입력, 메인 매출 전표가 되겠죠. 요 결과를 전표 입력하시오. 그럼 전표에 입력을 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된다? 부가세 신고서에 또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로 가도 어디로 간다? 부가세 신고서로 가게 됩니다. 그럼 우리 문제 유형은 어떻게 되냐면 메인 매출 전표부터 입력을 하고 관련된 부속명세서를 작성을 하고 결과물인 부가세 신고서를 반영하세요. 이런 문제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중간에 이 내용을 충분히 파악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관련 내용을 부속명세서에 반영을 하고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하시오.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오고요. 또는 부가세 명세서를 작성하고 결과물을 전표 처리하세요. 이런 문제 유형들이 나올 거예요. 지금 이거 그린 거는 이걸 외울 필요는 없고 이러한 유형, 이러한 흐름이다. 어, 그런 것들을 익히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각각의 명세서들, 그리고 그게 부가세 신고서 상에 어디에 반영되는지를 여러분들 파악을 하시면 결과물은 뒤에 가서 부속명세서뿐만 아니라 부가세 신고서를 우리가 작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이 어떤 위치에 반영이 되는지를 익히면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쉬는 시간에 펼쳐놓은 거 있죠? 부가세 계산 구조를 다시 한번 펼쳐놓은 거고요. 그 내용을 한번 쭉 복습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부가세 신고서 뒤에다가 요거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천천히 같이 복습해 볼게요. 기본적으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요. 매출은 과세 십 퍼센트가 있고 영세율이 있습니다. 과세 십 퍼센트 되는 것 중에는 세금계산서 교부한 거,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한 거, 과세가 됐는데 증빙이 없다라면 기타예요. 매출의 영세율 중에서도 세금계산서 있는 거, 없는 거. 매출세액이라고 하는 건 매출을 하고 받아둔 세액을 납부를 하는 건데 외상거래에서 아직 받지 못한 걸 내가 먼저 납부했다가 거래처가 대손을 내버렸다면 대손난 세액에 대해서 공제해 주세요. 대손세 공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별도로 공제받는 게 아니라 대손이 확정된 과세 기간에 낼 거에서 빼면 돼요. 대손세 공제 확정되면 마이너스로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대손세 공제 다 받아버렸는데 거래처가 갚아버렸어요. 그럼 나는 다시 내겠습니다가 돼야겠죠. 그래서 매출세액에 플러스 가산을 시키면 되고요. 매입은 내가 매입 시 부담한 세액을 무조건 공제되는 게 아니라 일단 세금계산서를 받았다면 무조건 신고를 해야 돼요. 세금계산서 받은 거 일반과 고정으로 구분을 합니다. 또 그 중에서 공제가 안 되는 게 밑에 차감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들의 유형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는데 세금계산서 받았는데 공제가 되면 몇 번이에요? 연습 하나 해볼까요? 오십일 과세매입이죠. 오십일 과세매입. 공제가 안 되면 몇 번으로 처리한다? 오십오 불공입니다. 그런데 불공도 여기 와야 된다고요. 왜? 세금계산서를 받았는데 공제가 안 되는 거니까 걔도 여기 왔다가 공제 안 되는 거. 이렇게 밑에서 차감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계산 구조를 잘 익혀둡니다. 세금계산서 받은 거 일반과 고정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세금계산서가 없어도 공제해주는 거, 신용카드 매출 전표, 현금 영수증 수취한 거. 신용카드와 현금 영수증은 원래 영수증이라서 여기 올 수 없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공제 요건에 충족했을 때만 여기에 옵니다. 그래서 역시 일반과 고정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원래는 매입세액이 아닌데 매입세액으로 보고 공제해주는 의제 매입세 공제가 있었습니다. 의제 매입세액 공제. 지난번에 여기까지 봐서 두셨을 거예요. 그랬다가 공제 안 되는 게 차감되는 구조. 그래서 바로 납부세액이 계산되는 게 아니라 세액 공제가 있으면 반영을 하는데 법인은 결과적으로 전자신고 세액공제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확정시만 만 원을 계산을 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반영을 하셔야 돼요. 확정신고서에 예정신고에 미환급한 게 있다라면 역시 여기다가 반영을 해서 가산세가 있다면 더해서 최종 납부 또는 환급세액을 계산을 합니다. 익히세요. 결국 우리는 이걸 스스로 파악을 해서 부가세 신고서에 담아두셔야 됩니다. 자, 신고서 한 번 더 볼게요. 신고서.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제가 파란 하나 증빙 따라 유형을 선택한 것 중에서 매입 부분에 보세요. 세금계산서 수치분에 보면 세금계산서 받은 거 과세 오십일 번도 들어있고요. 세액이 없는 영세율이지만 역시 여기 들어있고요. 수입세금계산서도 들어있고요. 오십사 불공도 들어있는 거예요. 일단 세금계산서 받았다. 무조건 다 반영했다가 밑에서 차감되는 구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개별소비세 과세 대상 차량을 삼천 씨씨를 사가지고 왔대요. 그럼 그때는 오십사 불공제. 근데 이걸 부가세 신고서에 바로 반영하는 문제라면 여기 고정자산에다가 삼천만 원 쓰죠. 삼백. 그런데 공제가 안 되니까 다시 한번 밑에다가 삼천만 원, 삼백 이렇게 반영을 해야 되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신고서도 펼쳐놓고 계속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기 전에 또 하나만 더 파악하고 갑니다. 여러분들 부가세 회계 처리하는 거 어디? 여기 있는데 결론만 우선 얘기할게요. 결론. 이거 다 익혀두셨을 건데 결론이 아주 쉽게 부가세를 내세요 라고 하면 누가 등장하면 돼요? 대변에 부가세, 예수. 요거 기억하시면 되죠. 원래는 매출하고 받아둔 거 부가세 예수금, 부채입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기억하시라는 거야. 뭔가 부가세를 내라. 그럼 대변에 부가세 예수금을 만들어주자. 회계 처리의 결과입니다. 또는 반대. 내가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다. 그럼 무조건 차변에 뭐라고 회계 처리하자? 부가세 대급금. 여기는 차변에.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걸 딱 고정시키고 가세요. 공제가 되면 쓸까요? 내놓고 쓸까요? 공제 되는 매입세. 부가세 예수금은 뭐다? 부가세 내세요. 또는 납부세. 납부해야 되는 세. 이렇게 인식하시면 돼요. 부가세 내세요. 그런데 부가가치세 공제가 안 되면 어떻게 처리하자? 해당 항목에 포함. 분개를 메인 매출을 하려고 하, 이걸 정리한 게 아니라 부속명세서의 결과물을 가지고 여러분들 전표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좀 빠르게 익히기 위해서 결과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갑니다. 오른쪽에 구경 먼저 하고 갈게요. 어떤 어떤 부속명세서가 있더라. 메인에다가 이렇게 넣었는데 순서는 우리 뒤에 순서와 달라요. 기본 순서는 이렇게 제가 해놨고 나름 교재 순서랑 비슷하게 뒤에는 맞춰놨어요. 그래서 한번 구경하고 갑니다. 자, 우리 뒤에 가서 부속명세서 끝나고 나면 부가세 신고서 수기 작성하는 내용을 직접 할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도 예정 신고서 작성하시오, 확정 신고서 작성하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예정 신고서는 그대로 내용을 반영하면 돼요. 문제는 뭐냐면 확정 신고서에 예정 때 안 한 걸 반영하세요. 예정 신고 누락분을 확정 신고에 반영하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그 누락분에 대한 가산세를 직접 계산을 해야 됩니다.
예정 때 못한 거 확정 때 반영을 하면 됩니다. 근데 확정 신고가 잘못됐다라면 그때에는 수정 신고를 하는 거예요. 확정 신고에 대한 수정 신고. 역시 그에 따른 가산세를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부가세 신고서 할 때 살짝 언급을 했을 거예요. 우리 과세표준 신고하는 건 결국에 법인세법, 소득세법의 수익금액하고 유사하다고요. 그런데 다른 차이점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수익금액 제외도 상단에 과세표준 명세서에 나타내는 게 있었어요. 이건 조금 난이도 있는 거라서 뒤에서 연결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보시면 매출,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금액 집계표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신용카드와 관련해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발행 금액 집계표가 있고 저기 띄워놨어요. 맨 마지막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금액 합계표가 있습니다. 일단 팔 번의 내용을 보시면은요. 일단 수령이죠. 우리 세금계산서 말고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받아도 공제가 돼요. 근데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얘를 제출을 해야 돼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이라는 건 현금영수증 등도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과세자로부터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부가가치세액을 별도로 구분 기재하고 해당 서류를 제출하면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매입세 공제 받으려면 얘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의 내용은 뭐냐면은요. 우리 법인 사업자는 어차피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의무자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과세 포착이 잘 되는 신용카드를 발행한 거 별로 그다지 관심이 없다고요. 왜? 어차피 전자로 전자로 집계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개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들의 신용카드 긁은 거에 대해서 잘한다, 잘한다. 그래서 우리 이론에서 배웠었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하면 그 긁은 금액에, 즉 공급 대가의 일정률만큼을 세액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누구의? 개인 사업자. 이 세액공제는 개인 사업자, 물론 십억 초과자는 안 됩니다. 법인도 안 됩니다. 세액공제는 얘네들 해주지만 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금액 집계표는 개인도 제출을 하고 법인도 제출을 해요. 세액공제는 안 돼도 법인도 제출하기 때문에 요 내용도 익혀보도록 할 거고요.
삼 번으로 내려갈게요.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는 사업자가 원래는 임대료가 아닌데 임대료로 보고 부가세 내세요 라고 했던 게 있었죠. 바로 간주임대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임대료 받은 거에 대해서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반드시 제출을 하는데 거기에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를 계산을 해서 그 과세 표준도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포인트가 되겠죠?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는 거. 이걸 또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를 또 연결할게요. 사 번은 원래는 매입세액이 아닌데 매입세액으로 보고 공제를 해주는 의제 매입세액 공제 신고서입니다. 면세 농산물 원재료로 구입을 해서 얘를 가공을 해요. 가공을 하게 되면 뭐가 된다? 과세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면세를 사다가 과세로 공급을 하게 되면 면세 사 왔을 때 매입세액이 없었잖아요. 면세다 보니까. 그래서 일정액을 매입세액으로 공제해 주는 것. 그러니까 원래는 일정액만큼을 다 공제를 해줬는데 국가가 다 해주기 싫대요. 그래서 확정시에 정산을 하게 된다. 한도 계산도 하고 정산을 하게 돼요. 의제매입세 공제랑 동일한 성격의 재활용 폐자원 세액공제도 있습니다. 여기 메인에다가 다 담지 않은 것 뿐이에요. 자, 아까 우리 계산구조 하면서도 살짝 연결을 했습니다. 대손난 세액에 대해서 공제해 주세요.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매출자 입장이 될 거예요. 내가 공급자 입장에서 매출하고 받아둔 세액을 냈어야 되는데 먼저 납부했다가 대손이 났다라면 대손세 공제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죠. 언제만 하자? 확정시. 개념으로만 일단 이해를 해보세요. 그럼 반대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매입자 입장이겠죠. 근데 내가 외상 거래를 했어요. 부가세도 내가 다 외상을 했어. 아직 안 줬어. 그런데 해당 과세 기간에 매입세 공제 다 받아버렸겠죠. 그랬다가 내가 대손을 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가는 만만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토해내야 돼. 토해냈는데 내가 갚았다면 또 어떻게 될까요? 나 다시 공제해주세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에 공급받는 자 입장에서, 즉 매입자 입장에서 나 대손 났던 거 갚았는데 변제했어요. 대손 변제했으니까 다시 공제해주세요. 이렇게 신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다시 공제, 다시 공제. 이따 메인 어, 내용에다가 다시 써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국가한테 뭐 해달라고 하면 반드시 부속 명세서가 따라가야 됩니다. 대손세 공제해주세요.
공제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부속명세서도 따라가죠. 근데 아까 얘기했던 내가 매입자 입장이요. 내가 매입세 공제 다 받았는데 내가 대손을 내버렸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토해내야 되는 거죠. 내가 토해내는 거는 국가한테 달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신고서가 필요 없어요. 그런데 다시 공제해 주세요. 그럼 그때 작성하라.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다음에 육 번 볼게요. 육 번. 매입세 불공제 내역입니다. 우리 오십사 불공 선택했던 것들 있죠? 불공제 사유를 파악하는 내용들. 배웠던 거. 오사 불공 내역, 오사 불공 내역, 불공제 내역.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떤 게 떠오르세요? 호재 자본적 지출도 있을 거고, 기업 업무 추진 관련된 비용도 있을 거고, 면세사업 관련된 거, 개별소비세 과세 대상 이런 거 매입세 공제가 안 되죠. 그런 불공제 내역을 작성하는 것도 있고요. 그게 요거예요. 그 불공제 내역을 작성하는 게 요거. 이런 걸 작성하는 내용도 있고, 과세사업도 하고 면세사업도 하는 겸영사업자들에 대해서 과세도 쓰고 면세에도 쓰는 공통 매입세액에 대해서 안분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면세 사업에 쓰는 부분을 공제 안 해줍니다로 불공제세액을 계산을 할 겁니다. 근데 얘가 삼 단계인 거예요. 예정 기간에는 안분 계산을 할 거고, 확정때가 되면 정산을 할 거고, 시간이 지나서 면세 비율이 또 바뀌면 재계산을 할 거예요. 참 재밌겠죠? 어, 이걸 할 거예요. 그래서 그 겸영사업자에 대한 안분 계산, 요 내용이 거예요. 살짝 예고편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요런 요런 것들을 할 거다. 칠 번에 수출 실적 명세서입니다. 우리 수출하면 영세율이 적용이 되죠. 그 영세율이 적용됐다라는 증빙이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그에 따른 뭐 수출 실적 명세서, 외화 입금 증명서 이런 것들을 제출을 해야지만 영세율을 적용받고 관련된 첨부 서류를 제출하지 않게 되면 가산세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수출과 관련해서 수출 실적 명세서 이게 대표적인 거고요. 우리 교재에 몇 가지 더 첨부 서류가 있는데 교재 내용으로 또 추가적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외국으로 직접 수출할 때 영세율 적용 시에 작성하는 내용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거다. 그럼 잘 보면 다 우리가 회계 범위에서 이론으로 다 배웠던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결과물인 부속 명세서, 부가세 신고서에 어디에 반영되는지를 지금부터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하면서 이론들을 다시 복습을 하실 거예요.